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칠일 콜론 주님, 비참함으로 가득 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조금밖에 진전하지 못했고 제 행실 때문에 주님께 가시관을 드렸음을 알고 있습니다. 오, 저의 주님, 당신께 돌아갑니다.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갑니다. 다비사, 내 사랑아, 나를 따르고 나를 닮으려고 결심하는 영혼은 자기 자신을 경멸해야 하는데 그것은 그가 나의 거처, 나만을 위한 정원이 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나를 따르려고 모든 것을 버린 사람들을 위해 아버지와 내가 마련해둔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그렇게 해야 한다. 다비사, 너는 내 발걸음을 따르고 싶으냐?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을 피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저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온전히 주님의 것이 되는 것이 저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너의 그 소망을 열렬히 사랑하여라. 그러면 너는 네가 어떻게 되는가를 보게 될 것이다. 많은 영혼들이 너무나 빠르게 그들의 옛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는데 그 이유는 어떤 사람들은 너무 적게 사랑하고 어떤 사람들은 거의 또는 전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 앞에서 사탄은 자신의 이득을 취하려고 그 기회를 이용하지 않겠느냐. 자신의 갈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영혼은 육정의 장애물들을 이기고 허영과 악습의 사자와 이 세상의 용을 짓밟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예수님, 오로지 예수님의 것이 되려는 저의 그 갈망을 더욱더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더욱 큰 신뢰로 은총의 제단에 다가오너라. 나는 너의 원대로 해줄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성사로 너를 더욱 견고하게 할 것이니까. 성체성사를 말씀하신다. 얘야, 너는 알고 있느냐? 듣고 있습니다. 나에게 집요하게 등을 돌리는 인간을 보면 나는 너무나 한탄스럽다. 딱딱하게 굳은 인간의 마음이 어디까지 이르겠느냐. 사탄은 아주 영리하게도 사람들에게 육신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죽을 때 받을 보상이 참된 행복이라고 믿게 한다.
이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르겠다. 이상한 신들에게 경배하려고 생명의 하느님을 없애버리거나 경멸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큰 슬픔이 밀려오는지 모른다. 다비사, 나를 사랑하되 너의 온 마음, 온 영혼, 온 힘을 다해 나를 사랑하여라. 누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있느냐? 예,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맞는 말이다. 그리고 그 계명 중 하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다. 주님, 당신은 왜 항상 이 점을 강조하십니까? 그것은 죄를 씻어버리는 사랑의 행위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께로부터 난 사람임을 결코 잊지 마라. 이제 내 평화 안에서 편히 쉬어라. 십일월 십일일 아침에 내 사랑아, 말씀하십시오, 주님. 너의 욕망과 육정을 포기하고 자제하면 할수록 너는 여기 이 땅에서는 너의 마음 안에서 그만큼 더 큰 기쁨을 느끼고 나의 나라에서는 충만한 행복을 느낄 것이다. 다비사, 너는 내가 아버지께 그 영혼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십시오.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행할 수 있음에도 오히려 제 계명을 지키는 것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예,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다비사, 이 아름다운 일은 네가 내 눈에 드는 일을 하려고 내가 싫어하는 일을 피할 때마다 이루어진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의 시선이 저를 계속 따라다니고 있음을 느낄 때가 있는데 어떨 때는 그것에 신경이 쓰입니다. 얘야, 실제로 내 눈은 밤낮으로 너를 살피며 너를 눈여겨보고 있다. 너의 신경을 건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너의 행동에 얼마나 주의를 기울이고 계신가를 느끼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너 알고 있느냐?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너는 결코 나에게서 달아나지도 숨지도 못할 것이다. 더구나 네가 이 세상의 저편 끝까지 간다고 해도 이 땅의 심연까지 내려간다 해도 거기에도 나는 있을 것이다. 왜 그러냐 하면 그것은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며 네가 나에게 매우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너는 나의 거처이니 세상이 창조되기 훨씬 전부터 내가 너를 불러 나에게 봉헌하게 하였다. 그러기에 저는 제가 주님께 충실해야 할 이유가 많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향기, 곧 충실함으로 언제나 나를 기쁘게 하고 내가 그것에 반하게 해다오. 내 사랑아, 충실한 사람은 나의 눈에 매우 사랑스럽다. 성경은 훌륭하게 해석하면서도 그 말씀들이 사람들의 마음 안에 살아있게 하지는 못하는 많은 식자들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 다비사, 말씀하십시오, 주님. 네가 얻은 그 모든 지식이 나에게 더욱 충실하도록 이끌어주지 않는다면 너는 다른 많은 사람들과 똑같을 것이다. 다시 말해 성당에 들어가야 하는 시간은 알려주지만 그 자신은 결코 들어가지 않는 종과 같을 것이다. 주님, 그것은 큰 유감입니다. 예식은 따라가면서도 영적인 면은 거의 없는 차갑기 그지없는 주님의 많은 벗을 보면 주님의 성심이 간절히 바라시는 대로의 사제가 되고 싶은 소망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내 작은 다비사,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니 너무나 기쁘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십일월 십칠일. 오, 저의 주님, 빈손으로 와서 죄송합니다. 주님께 약속한 것을 완수하지 못하고 반밖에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와 함께 있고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겨놓고 있기에 너에게 등을 돌리기는 아주 힘든 일이다.
다비사, 너는 나를 더욱더 사랑해야 한다. 내가 알기로 너는 나의 명을 조금밖에 지키지 않고 있다. 그러나 이 현실 앞에서 나는 너에게 내 손을 내밀고 내 영을 부어준다. 다빗, 오 나의 벌레 같은 야곱아. 말씀하십시오, 하느님. 나는 내 사랑으로 너를 취하게 하고 내 은총의 향기로 너를 황홀하게 하고 싶다. 그렇다, 다비사. 나는 너를 유혹하고 싶다. 오로지 나의 것이 되는 것이 너의 유일한 욕망이 될 정도로 유혹하고 싶다. 살든지 죽든지 너는 오직 하느님을 위해 살고 하느님을 위해 죽을 일이다. 주님의 계명의 길을 따라 걷도록 저에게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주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 외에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구더기 같은 다비사, 진정하여라. 너는 하루아침에 내가 너에게 바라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 사랑은 느리지만 확실한 하나의 과정으로 너의 영혼의 원수들이 네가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게 하려고 집요하게 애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너는 나의 계명을 항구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기 시작해야 한다. 다비사, 말씀하십시오, 주님. 내가 너를 구더기라고 부르는 것이 마음에 드느냐? 그 별칭은 웃음을 자아냅니다. 어디서 그런 말을 찾아내셨습니까? 내 아버지에게서 알아냈다. 그분께서는 당신 백성 또는 당신의 벗 이스라엘을 그렇게 부르셨다. 그것은 정말 재밌습니다. 나도 안다. 예수님, 이것을 아십니까? 무엇 말이냐? 이 나약하고 비참한 죄인은 그의 생의 모든 날을 당신께 충실하고 싶어 합니다. 알고 있다, 다비사. 그리고 네가 유혹을 당할 때 그 유혹은 너의 힘을 능가하지 못하고 그 힘은 또한 네가 그 유혹들을 피하거나 그 유혹들에 저항할 때 나에게 더 가까이 오도록 너를 이끌어 주므로 나를 기쁨으로 가득 채우는 힘임을 나는 알고 있다.
내 사랑아, 넌 알고 있느냐? 듣고 있습니다, 주님. 한 번은 죽은 사람들이 땅에서 했던 일들을 나에게 보여주려고 내 앞에 선 적이 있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꽃다발을 내밀었었는데 그 다음 한 사람은 눈에 눈물을 가득 머금고 다가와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다른 사람들이 드린 것과 같은 꽃다발을 주님께 드리지 못합니다. 그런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제가 가진 꽃은 제가 가꾸고 보존한 이 꽃 한 송이밖에 없습니다. 이 꽃을 받아주십시오. 주님을 위한 꽃입니다. 그 영혼이 그렇게 말했을 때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랑을 다해 그 영혼을 포옹하고 그가 나에게 준 꽃을 아주 높은 곳에 꽂았다. 예수님, 그 꽃은 무슨 꽃이었으며 무엇을 상징하고 있었습니까? 상상이 안 되느냐? 예, 주님. 다비사, 그것은 악에 대한 저항을 상징한다. 사탄에게 대항하여라. 그러면 사탄이 너에게서 도망갈 것이다. 그 영혼은 땅에서 사는 동안 내내 그 노력에 노력을 거듭했으며 마침내 끝까지 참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을 완성했다. 오, 하느님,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너는 그렇게 할 수 있다. 더구나 너는 내 은총을 충만하게 받았으니까. 이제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나는 너에게서 오로지 한 송이 꽃, 곧 악에 대한 대항만 원한다는 것을 잊지 마라. 십일월 이십일 아침에 내 사랑아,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 예, 예수님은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나는 네가 거룩한 사람, 곧 나처럼 되기를 원한다, 다비사. 그러니 네가 무지로 인해 행했던 옛 행동들은 피하여라. 모든 것은 지나가고 하늘과 땅도 사라지고 사람과 들판의 짐승들도 언젠가는 모두 죽음을 맞게 되겠지만 나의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명심하기 바란다.
얘야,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은 결코 가실 줄 모르며 변함도 없고 거세게 흐르는 물로도 끌 수 없으며 강물로도 그 사랑을 앗아갈 수 없다. 하느님, 하느님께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하느님의 말씀들은 매일 더욱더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타게 합니다. 알고 계십니까? 저는 하느님을 거슬러 범한 모든 잘못을 보상하고 싶습니다. 하느님의 귀염둥이야. 나는 네가 나를 거슬러 범한 잘못들을 가슴에 꼭 새겨두고 있음을 알았다. 용기를 내어라. 나는 자비로움으로 너를 기억하고 있으니까. 마음으로 허용했던 잘못이나 실수들 때문에 낙심하지는 마라. 나는 많은 사람들이 쾌락보다는 나약함 때문에 잘못을 저지름을 잘 알고 있다. 다비사, 말씀하십시오, 주님. 너 자신을 판단하지 마라. 심판하는 일은 오로지 나에게 해당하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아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무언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정의로운 일들을, 다시 말해서 자비로운 일을 함으로써 너의 죄들을 부숴버려라. 그리고 무에서 너를 이끌어내시고 너의 죽음을 원하는 사냥꾼의 덫에서 너를 해방시키시는 분이 너를 대하시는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여라. 다비사, 넌 알고 있느냐? 듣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너를 동반하는 것이 정말 기쁘다. 네가 잉태된 순간보다 훨씬 더 전부터 나는 이미 너를 생각했었다. 다비사, 내가 먼저 너를 사랑하였다. 또 내가 너의 마음을 만들었기 때문에 너의 마음의 움직임들을 알고 있다. 나는 너의 구세주이니 너에게 생명을, 넘치는 생명을 주려고 왔다. 저의 주님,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나를 기쁘게 하고 내 계획에 마음을 열려는 너의 소망이 얼마나 큰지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네가 나를 믿고 의탁하며 더욱더 너 자신에 대한 애착을 버리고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를 바란다.